주식소림사 단타방의 매매 원칙은 손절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 매일매일 급등주의 시작점에서 공략해드립니다.
단타방 리딩 결과를 커뮤니티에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 직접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중요 가격대에 이제 최근에 바닥부터 흐름을 살펴보면은 이 만원의 가격대부터 15,000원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탄력을 받으면서 지속적으로 시세 분출이 나왔죠. 그래서 바닥부터 이제 6만원까지 한 6배 정도 상승이 나왔고 중간중간 크게 조정이 한 번씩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흐름들을 보면은 여기서 한번 크게 흔들 때마다 반등이 나오고 크게 흔들고 상승이 나왔죠. 여기서도 한번 크게 흔들었다가 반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5만원을 유지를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되고, 여기서 5만원을 이탈했을 때는 45,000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올라와서 횡보를 하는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지금의 흐름들로만 보면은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우선 여기서 쌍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중요 가격대 5만원을 지켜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탈했을 때는 45,000원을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중요 가격대 장대 양봉의 중심선, 이 우선은 3분의 1 지점을 지켰다면은 한 번 더 탄력을 받을 수가 있었겠지만 조정이 나오면서 이 가격대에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캔들만 보셔도 힘겨루기가 장난이 아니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위아래로 엄청 흔들다가 중심선에서 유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월봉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윗꼬리가 길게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한 5만원만 지켜주더라도 반등은 나올 수가 있겠죠. 연봉상 양봉 이후에 음봉, 그리고 다시 한번 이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대시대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초전도체, 맥신, 화장품, 일본 관련, 양자 컴퓨터 이런 식으로 테마주가 섹터 순환이 되면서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반도체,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증시에 따라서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한 번씩 나오고 있습니다. 소림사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에 가입하시면 급등 종목을 전날 또는 당일 상승 출발 지점에서 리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로, 이거는 양자 컴퓨터 1등 주죠. 그래서 시초가 리딩을 해서 당일 급등이 나왔습니다. 10분 만에 17% 급등이 나왔고 바닥에서 리딩이 들어갔다라는 점, 그리고 당일 급등이 나오죠. 여기 날짜 보시면 그대로 있습니다. 이게 리딩 내역들이고, 그 다음에 전날에는 이번 주 리딩 내역들을 잠시 살펴보면은 우리로도 또다시 고점에 리딩이 들어갔지만 상한가를 터치를 했죠. 이것도 날짜가 8월 24일, 8월 24일 오전에 리딩에 들어가서 몇 분 만에 상한가를 터치를 하고, 이거 마녀공장, 화장품 관련주, 이거는 가볍게 5% 상승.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이것도 정말 핫한 종목이죠. 이 종목은 거의 매일 리딩이 들어갔습니다. 이 바닥에 리딩을 해서 상승 VI가 바로 나왔죠. 그 다음에 태양금속, 이거는 정치 관련주, 이런 종목도 놓칠 수가 없습니다. 이 8월 24일 오전 9시 리딩이 들어가서 개바닥에서 리딩이 들어갔더니 바로 급등이 나오죠. 당일 리딩 당일 급등. 알체라 엔비디아 관련주, 이거 시초가 리딩을 해서 2.4%에 시작했습니다. 여기. 그래서 8월 24일이죠. 오전 장 시작되기 1분 전 시초가 리딩을 해서 17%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직접 보시면은 당일 상승 VI 상한가 갈 종목을 당일 개바닥 상승 출발 지점에서 리딩이 들어간다는 거. 이 휴비스, 이거는 휴비스랑 덕성 같은 경우에는 8월 23일 날 이게 25%에서 횡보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마이너스 15%, 20% 폭락이 나옵니다. 그때 소림사는 어떻게 됐냐? 바로 리딩이 들어가죠. 오후 거의 장 끝나기 직전에, 증시가 끝나기 직전에 리딩이 들어가서 기술적인 단기 반등 15% 정도, 뭐 10 몇 프로, 단 몇 분 만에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덕성도 바닥에서 리딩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15% 급등이 나오죠. 단 10분 만에. 신송홀딩스, 이거 일본 관련주죠. 이것도 음봉의 리딩이 들어가서 오전 8월 23일 오전 10시 그래서 뭐 1시간도 안 돼서 상승 VI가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이것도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이거 매일 리딩이 들어갔다고 했지요. 이거 이 종목 바닥에 리딩을 해서 상승 VI 17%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와이랩, 이거는 개별주 웹툰 관련주인데 이런 종목도 놓칠 수가 없습니다. 이 시초가 리딩이 들어가서 바로 상승 VI가 나오고, 네오셈, 이거 엔비디아 관련주였죠. 시초가 리딩을 해서 이거는 그냥 1분 만에 12% 급등이 나왔습니다. 원익 P&A, 이거는 며칠 전에 한 4일 전에 리딩이 들어가서 급등이 나왔고, 보라티알 일본 관련주, 이것도 며칠 전에 리딩이 들어가서 상한가가 갔죠. 그리고 반도체, 엠로, 뭐 이런 개별주들도 2차전지도 이렇게 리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CM플러스, 이 종목은 맥신 관련주, 이런 식으로 리딩이 이번 주에 들어간 내역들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하셔서 소림사 멤버십 열혈강호 리딩방은 어떻게 리딩이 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매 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 기관이 매도세입니다. 이 단일가 흐름은 한 2% 정도 하락을 했죠. 그래서 우선은 이게 이 초전도체랑 2차전지의 수급이 들어오면은 초전도체는 이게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이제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3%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2차전지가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신성 델타테크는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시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이 45,000원에서 1차적으로 반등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40,000원까지 하락을 했을 때 탄력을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조정이 나왔을 때 45,000원 반드시 이탈을 하더라도 반등이 나오는 흐름들 나와야겠고, 정리를 해드리면 상승 시 55,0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예상이 되고, 돌파 시 60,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40,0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매일 분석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구독이랑 알림 설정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알림이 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 단타방 매일매일 놀라운 멤버십 리딩 결과, 최근 단타방에서 화장품주 급등할 때 오간이 시초가로 드리고 바로 아침에 상한가 바로 가버렸죠. 2%인가 그쯤에서 추천이 바로 나갔는데 이날 오전 8시 59분에 매수 신호 드리고 바로 상한가 가고 다음날 한 방 더 갔죠. 이게 바로 소림사의 격이 다른 단타 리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데처럼 20% 상승했을 때 막 25%에서 들어가가지고 막 상한가 노리고 그런 무모한 짓을 하지 않는, 시작할 때 맥점에서 공략해 드린다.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소림사 이제 커뮤니티에 딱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결과를 매일매일 올려드리죠. 지금 1년 넘게 이상 2년 동안 매일매일 결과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화살표를 보시면은, 인지 컨트롤스 급등 직전에 말씀드렸고요. 바로 급등 나오고, 광무도 전날 말씀드렸죠. 인지 컨트롤스도 전날 말씀드렸고, 우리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당일날 맥점에서 공략해드려서 바로 급등하면서 2400개 종목 중에서 5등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결과들을 커뮤니티에 이런 식으로 올려놓습니다. 오가닉 코스메틱 8월 10일날 말씀드리고 시초가에 바로 상한가 직행했습니다. 있는 그대로 스샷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결과를 확인하시고 단타에 미친 분들만 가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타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스윙 중장기 하시면 안 됩니다. 단타를 좋아하시고 단타에 미친 분들만 멤버십 열혈강호 가입하시고 이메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소림사 또 멤버십 회원을 받고 있습니다. 소림사 채널 메인에 가시면 가입 버튼이 있어요. 가입 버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혜택이 있는데 열혈강호 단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일 바닥에서 리딩을 해서 당일의 리딩 내역들을 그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소룩스 바닥에서 소룩스가 음봉에 들어가지고 다른 데처럼 이런 데서 드리는 게 아니죠. 고점에서. 이런 데는 너무 위험합니다. 리스크가 커요. 당일 음봉에서 들여가지고 상한가를 갔다. 그리고 어제 같이 드렸던 거 삼화전자 마찬가지로 3%에 들여가지고 당일 거의 상한가까지 갑니다. 커뮤니티 들어가시면은 결과들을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한번 쫙 한번 살펴보세요. 그래서 멤버십 혜택 확인해 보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면 좋겠습니다.